이스라엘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와 직분에 대한 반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원망의 소리를 그치게 하리라 말씀하셨고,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들이 누구인지 확인시켜 주시는데 이스라엘의 열두 족장들이 지팡이를 하나씩 이름을 새겨서 가지고 나오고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에 생명이 깃들게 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이 리더에 대한 잘못된 인식을 바로잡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들은 권세와 특권이 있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기업이 없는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신 약속의 땅을 그들은 받지 못하는, 오히려 특권을 없애는, 특권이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십일조를 몫으로 주심으로 그들이 살 수 있게 하여 주셨죠. 이렇게 이스라엘 중에 원망의 소리를 그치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십구 장에서 너희는 속죄함을 받으라 정결하라 라는 의미에서 정결의식에 대해서 다시금 언급하십니다. 이 정결법이 레위기에 이미 우리가 등장하여서 다루었는데요. 이것은 정결하고 부정함에 대한 구분이나 성속의 구분이 아닌 하나님께서 기준이 되어주신다, 하나님이 기준이다라는 것을 죄인들에게 알리시는 작업의 일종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들 이스라엘에게 정결하라라고 하심은 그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와 직분에 대해 반기를 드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께서 구분한 것을 스스로 구분하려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정결의식을 다시 한번 들고 나옴으로 내가 세운 것, 내가 정결한 것이 옳다, 너희에게 이롭다, 너희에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래서 등장하는 게 오늘의 정결의식 십구 장에 등장하는 거죠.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크게 두 부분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일 절과 십 절까지는 부정을 깨끗하게 하는 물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 십일 절에서 끝절까지는 그 사용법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사용법을 조금 더 세분화해 보면 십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시체를 만진 자가 정결케 되는 법에 대해서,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임종에 동참한 자의 부정과 정결법에 대해서, 끝으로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부정케 된 자가 정결의식을 행하지 않을 때 추방의 명령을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살펴보면 십구 장 이십 절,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부정함을 정결케 하지 않았을 때 성소가 더럽힌 바 된다라고 하시는데, 이 성소는 거룩한 장소, 즉 구분된 백성, 회중 중에 제거, 끊어진다라는 거예요. 이 끊어진다라는 단어는 잘라내라, 제거하라라는 단어. 정결의식을 행하지 않는 자 제거하라, 회중으로부터 끊어내라 라는 말씀이에요. 엄중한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추방의 명령을 하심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십구 장 이전의 사건들 보면 두 번이나 반복되어지는데 이스라엘이 범죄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복과 치유를 말씀하여 주시고 이에 합당한 역사를 하고 계시는 와중에 범죄하는 일이 생겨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사함을 위한 물을 만들고 부정한 자들을 정결케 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를 만약에 행치 않으면 아예 구분된 백성, 거룩한 백성에서 그를 제하여 버려라, 추방하여 버려라 라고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 이전에 두 번이나 그들이 그렇게 하였으니까. 그렇게 하였으니까. 십구 장에 등장하는 정결의식은 속죄제입니다. 하지만 속죄함의 제사와는 조금 다릅니다. 의식이다라고 제가 표현했습니다. 정결의식, 제사가 아니라 의식. 네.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 십구 장 구 절 보시면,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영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네. 속죄제, 속죄제사이다라고 말씀하세요. 이 정결의식 자체가 속죄제이긴 한데 네. 무엇이 다른가? 속죄제에서 원래 사용되는 제물은 기억나십니까? 암소가 아니라 숫소입니다. 그래서 어, 형편에 따라 달랐습니다. 형편이 안 되는 자는 뭐 비둘기 혹은 뭐 곡식에, 곡식에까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허용하시는데, 제사장이나 회중 전체를 위한 것은 숫소예요. 숫소. 제물로 바쳐집니다. 근데 여기서는 암소가 제물이에요. 암소. 지금 십구 장에서는 정결의식에서는 암소.
또 제사에서 죄사함을 위한 것으로 사용된 것은, 주로 사용된 것은 피입니다. 고기와 내장과 똥은 불살라지죠. 그리고 재는 진영 밖으로 가져다 버립니다. 그래서 정작 사용되는 게 피예요. 피. 그런데 오늘 이 속죄제, 정결의식의 속죄제에서 사용되는 것은 피가 아니라 죄가 사용됩니다. 죄. 타고 남은 죄. 그래서 이 죄를 흐르는 물과 함께 담아서 정결의식을 위한 물로 사용합니다. 십칠 절 말씀이죠. 그 부정한 자를 위해 죄를 깨끗하게 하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아 그래서 사용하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다 같은 죄인들을 위한, 이스라엘의 죄를 위한 속죄제인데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차이가. 그래서 제물과 사용되는 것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 차이가 오늘 무엇을 의미할까요? 제사함에서 사용되는 피는 생명입니다. 생명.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근원이 피에 있으니 피채 먹지 말라라고 하면서 구분됨의 음식에 대한 말씀과 더불어서 이 피에 대한 얘기를 하셔요. 그렇게 하심은 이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을 위하여 흘리는 피, 생명을 살리는 피에 대한 말씀으로 이어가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 때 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는 것은 물입니다. 물. 재를 섞은 물. 본문 잠깐 보시면 십구 절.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을 몸을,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정결을 위해서 만든 물을 뿌리고 씻으라라고 합니다. 네, 물을 통해서 전달되는 이미지는 씻는 거예요. 씻는 거. 자, 십구 절과 십이 절이 동일한데요. 본문 십구 장 십이 절과 십구 절이 동일해요. 동일한데 그 원문 속에 표현되어 있는 게 한글 번역본들에서는 잘 표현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그, 그 정결한 자, 정결케 할 것이며 라고 이렇게 해석된 부분이 사실은 정결이라는, 클린이라는 단어가 아니에요. 그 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원어상 죄를.
십이 절과 십구 절에서 얘기하는 것은 그 죄, 그 죄, 지칭하는 죄가 있는 거예요. 그 죄를 씻으라. 그 죄를 깨끗이 하라 라고 합니다. 지칭하는 죄가 있어요. 죄, 죄. 그게 뭘까요? 부정하게 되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본문 속에서 부정하게 되었다. 그래서 부정하게 되었으니까 무엇인가 때가 타였으니까 이것을 물을 통해서 씻어내라 라고 하시는 거예요. 씻어내라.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실질적인 부정함이 무엇인가? 지칭하는 죄인 부정함이 무엇인가? 십일 절 보시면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래서 시체를 접하였기 때문에 시체. 그간의 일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고라 무리의 반역을 통하여서 지도자들 이백오십 명이 죽었습니다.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장막에 거하던 자들이 수많은 자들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염병을 통하여서 또한 많은 자들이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전체에 시체가 넘쳐났고 장사 지낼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남은 자들이 시체와 접촉할 수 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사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단순히 시체를 접하였기 때문에 부정하여짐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앞서서 제가 지칭하는 죄, 그 죄, 명백히 지칭하는 그 죄, 그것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이 시체와 접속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왜 그 시체가 생겨났느냐는 거예요. 왜 그 시체가 생겨났는가? 그게 지칭하는 죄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 되겠죠. 좀 이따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그 씻어내라고 하셨을 때 전도되는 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전도되는 죄. 이십이 절에 보면 부정한 자가 만지는 것은 무엇이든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 말이 뭐냐면 부정한 자가 만지는 물건도 부정해지고 그 부정한 것을 만지는 또 다른 사람도 부정해지고 또 부정한 사람을 만지는 사람 또한 부정해지고, 그래서 뭐예요? 잔잔한 물에 돌을 던졌을 때 파문이 일어나서 퍼지고 퍼지고 더 큰 원을 그리듯이 개, 죄라는 것이 그렇게 전도된다는 거예요. 전도된다, 전도된다. 여러분, 이전 시간에 살펴본 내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지금 이스라엘이 리더에 대한 불만을 품은 것이 처음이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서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던 것이 그 죄가 전도되어서 이스라엘 중에 고라 무리가 리더와 직분에 대한 반기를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칭하는 그 죄, 그 죄가 이거예요. 전도된 죄. 이렇게 이스라엘 중에 전도된 죄악을 하나님께서 깨끗이 씻어내라 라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을 범죄하여서 그 생명을 스스로 해합니다. 그런데 이런 죄는 공동체 안에서 머물 뿐만 아니라 전도된다. 전도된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공동체 다른 일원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평하는 실질적인 부분들을 해결하여 주셨죠. 리더에 대한 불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준과 마음과는 다른 것들을 가지고 너희들이 우리 앞에 왕이 되려느냐, 높아지려느냐, 권세 있는 자가 되려느냐 할 때 그들은 권세 없는 자다. 너희들을 위해 중보하는 자다. 나와 너희 사이에 중재 역할을 하는 자다라고 실질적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해결하여 주셨어요. 해결하여 주셨고 또 그들이 그렇게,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의식적인 부분을 해결하여 주신 거지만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였던 것, 불만하였던 것, 입으로 내뱉은 죄는 아직 그들 가운데 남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들이 물론 그 일 차적으로 뭐 땅이 갈라서 죽거나 염병이 걸려서 죽거나 그 죽임이 일어났지만 그 죽음 자체가 그들에게 머물러져 있는 상태이단 말이에요. 지금에. 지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불평과 불만으로 쌓여있던 너의 그 죄를 깨끗하게 씻어내라. 그래서 그 죄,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죄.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룩과 정결에 대해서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 안에, 우리 공동체 안에 죄의 요소를 없앨 때 하나님의 마음과 기준에서 오는 평화와 자유함을, 행복함을 누릴 수 있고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본문에 사용된 단어를 살펴보면 부정이라는 단어가 두 가지가 사용됐는데 뜻이 뭐냐면 의식적인 부패, 또 하나는 우상숭배를 말합니다. 정결은 반대로 의식적인 깨끗함에 대해서 얘기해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두 가지입니다. 마음, 그리고 우리의 생각, 그리고 우리의 행동을 통해 마음과 생각으로 부패하였던 것을 깨끗게 하라. 그리고 우리가 행동, 입을 통해서 뱉었잖아요. 그것을 깨끗게 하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결의식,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결단으로 이어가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죄사함과 다른 부분이죠. 깨달아 알아서 우리 스스로 끊어내고 씻어내야 될 부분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죄와는 달라서 우리를 움켜잡거나 우리를 하나님의, 하나님의 마음대로 자유의지를 박탈하고 제한해서 올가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는 그렇게 하죠. 그래서 돌아서면 불평하고 돌아서면 불만하게 하고 돌아서면 하나님을 반대하게 합니다. 죄는 그것밖에 할 수 없게 만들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된 자들을 다시 돌이킬 수 있도록, 스스로 돌이킬 수 있도록 하시는 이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세상 어떤 관계 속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이타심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세상 어떤 관계에도 없는 이기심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는요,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죄인은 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기심으로만 갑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늘 이타심으로 향합니다. 우리를 위한 마음으로 향한다. 민수기 십팔 장 삼십이 절에 보시면 너희가 그 중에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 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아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레위인의 몫으로 백성들의 십일조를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너희도 그렇게 받은 것들 중에 십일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 그렇게 받은 것 중에는 가장 좋은 것, 극상품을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합니다. 그런데 언제나 그렇듯이 하나님께서 땅의 소산이나 재물이 필요해서 이것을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뭐라고 말해요? 너희를 더럽히지 않게 하는 것, 죽지 않, 죽게 되지 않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해요. 이게 의식입니다. 이게 의식이에요. 너희의 마음이 너희의 생각을 부패하지 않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가장 좋은 거를 사람들은 갖고 싶어하지 주고 싶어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주고 싶어 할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잠깐 사랑에 미쳐 있을 때, 콩깍지가 씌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런 연약함을 아시기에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아예 이것을 율법, 법령으로 그들에게 정해주심으로 지킬 수밖에 없도록, 그래서 그들이 행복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기준을 가질 수밖에 없도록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죄인의 마음이 문제죠. 죄인의 마음. 하나님께서 공급하시고 채우신 그것에 대해서 너희의 탐심이 그 선한 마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을 갉아먹지 않도록 정결의식을 행하라 라는 의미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는 정결의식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 또 우리 공동체 안에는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어게인스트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바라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의식적으로 결단을 하여서 끊어내라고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자유와 행복을 위해서, 평안을 위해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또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리시는 말씀을 갉아먹고 왜곡하고 나뿐만 아니라 나와 만나는 이들에게 왜곡시켜 전달되는 것들이 무엇인지 깨달아지게 하여 주셔서 그것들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끊어낼 수 있는 결단과 용기와 힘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이 말씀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발걸음에 우리 한 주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바라심대로 자유할 수 있도록, 평화할 수 있도록, 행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